겨울에 코트를 고를 때 가장 어려운 건 따뜻함과 단정함을 동시에 잡는 일입니다. 이 코트는 첫 인상부터 포근함이 느껴지는 퍼카라 디자인으로 얼굴선을 부드럽게 감싸줍니다. 베이지톤 울 소재가 과하지 않게 정리되어 겨울에도 밝고 안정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퍼의 볼륨은 살렸지만 과장되지 않아 데일리로 입기 부담이 없습니다. 허리벨트가 자연스럽게 라인을 잡아주어 코트 특유의 부해 보임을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입었을 때 상체는 단정해 보이고 전체 비율은 세로로 길어 보이게 연출됩니다. 더블 버튼 구조와 안정적인 어깨선 덕분에 움직일 때도 흐트러짐이 없습니다. 이너로 니트나 터틀넥을 매치해도 답답하지 않아 한겨울까지 활용도가 높습니다. 겨울 코트 하나로 인상과 분위기를 동시에 정리하고 싶을 때 선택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